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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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안녕하세요, guerilla date의 탐정 김태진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찾을 탐정은요, 아주 아주 잘생기고 날렵한 콧날, 아주 아주 멋있는 시크한 눈빛을 가진 남자입니다.
정말 안 어울리나요?
그 탐정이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가시죠. 와, 진짜 탐정 이제훈!
오늘의 주인공 영화 탐정 홍길동으로 돌아온 배우 이제훈 씨입니다. 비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환호도 이제훈 씨의 팬서비스도 화끈했습니다. 오늘 꿀재미 보장합니다. 이제훈 씨와의 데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탐정을 만나기 위해서 제가 탐정으로 변신했는데 어떤가요?
너무 멋있어요.
아, 훨씬 멋있으진 않아요. 예, 오늘 제가 너무 잘생겨서 부담되지 않으세요?
약간 부담됩니다.
<laughs>
비교가 돼갖고.
아니 아니 오늘 guerilla date 첫 출연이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나름 꿈이었는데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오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 예, 그래요. 차 타고 오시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네. 또 나름 첫 출연인데 <laughs> 사람들이 없으면 어떡하나 그래 걱정했는데
네. <laughs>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예, 어, 너무 많이 또 예, 반겨주셔서 너무 좋네요.
예. 제훈이 오빠 실물이 어때요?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죠. 여성 팬들 난리 났습니다.
본인이 생각해도 본인이 잘생겼습니까?
절대요. <laughs> 절대요. 절대요. 연기로 승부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예. 거리를 돌아다니시면 어떤 얘기를 제일 많이 들으세요?
네. 이제훈 닮았다? 네. 전대. 네.
어, 잘생겼어요라는 이야기도 듣고, 예, 예.
이제훈 씨 잘생겼다는 이야기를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오. 지금 guerilla date 한 이십 미터 지금 걸어왔는데 지금 중간 심경이 어떠세요?
네.
예.
제가 이 홍대 거리에서 많은 인파들 속에서 걷는 게 아직도 사실 실감이 안 나요.
와. 예.
네.
어, 아니.
섭외하신 거 아니에요?
아, 설마, 설마. 예, 설마.
네. <laughs> 네.
예. 여러분 섭외됐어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이제훈!
자, 넓은 곳으로 자리를 옮겨서 팬들을 만나봤습니다.
이제훈! 이제훈! 아, where are you from?
China China.
Are you from China?
아, 여기 유학생이요.
아, 유학생 한국말 잘해요?
다행히 한국말을 잘했습니다.
어, 이제훈 씨 많이 봤어요?
어, 다행이야. 깜짝 놀라 큰일 날 뻔했네.
네, 그 싱그러운 많이 봤어요.
시그널, 어, 이제훈 씨의 노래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네. 죄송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듣고 싶습니까?
쓰고 싶어요.
뭐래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불꽃잎이 울려 퍼진 이
흩날리는 불꽃잎이.
네, 홍대거리에 울려 퍼진 이제훈 씨의 꿀 목소리.
거리를 둘이 걸어요.
다 같이 합창! 또 한 번!
봄바람이 날리
네, 시민들도 듣고만 있을 수 없죠. 현장은요, 떨어진 벚꽃잎이 다시 피어나는 것처럼 정말 훈훈했습니다, 분위기가.
퍼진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가사가 막 생각이 안 나.
어, 지금 되게 멋있는 장면, 저절로 합창을 한 거예요. 이제훈 씨에게 나의 개인기를, 개인기를.
헤이, 헤이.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 떡볶이 먹다 온 장예진이에요.
아, 떡볶이를 먹다 왔습니까?
어, 네, 네.
어떤 거 가능합니까?
막춤?
어, 막춤.
막춤! 알겠어. 하이, 큐!
막춤의 묘미는 바로 무반주죠.
어, 자, 갑니다.
무반주.
어, 예.
열정적이라서 음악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Oh my God. 어, 예. Oh my God.
빗속을 가르는 힘찬 춤사위, 이제훈 씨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고요.
어,
와, 이 막춤의 의미는 뭐였어요?
이제훈 배우님을 처음 봤을 때 희열?
어, 네.
아, 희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어우, 방송을, 방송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창피할까요?
땡겨왔구나, 비를.
엄청 재밌네요.
자, 이 정도면 팬 서비스 해주실 수 있죠? 충분히.
어, 그럼요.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액션!
자, 포옹도 그냥 포옹이 아니고요. 영화 같은 포옹입니다. 파워 댄스 때문에 격한 포옹을 상으로 받게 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제훈 씨도 남자답게 받아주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주인공입니다.
아, 아, 만세!
왜요, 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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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저는 서울과학고 김명서입니다.
우와, 과학고등학교 공부를 정말 잘하시는군요.
와! 네! 아닙니다. 방금 시험을 말아먹고 노래방에서
알겠습니다. 아, 요거 혹시 오해할지 모르니까 요건 술이 아니죠?
아, 너무 웃기다.
멋있네요.
아, 요건 뭐, 여기, 요건 물이죠? 시험을 왜 말아먹었습니까?
제 친구가 자꾸 밤에 먹을 걸 줘서 못했습니다.
좋습니다. 본인을 위한 모닝콜을 녹음해 줄 건데요. 핸드폰 있어요?
네네네네네네. 네네.
뭐라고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남자친구 있습니까? 솔직하게 말해보시죠.
부모님이 보고 있어서 사실대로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학교에서 방송반장을 하고 있다는데요.
모닝콜 원하는 멘트를 본인이 말씀해 주세요.
명서야, 기상송 틀러 가야지.
어, 명서야, 기상송 틀러 가야지.
와.
와! 뽀뽀를 해줬습니다! 자, 이제 남자친구에게 욕먹으러 출발!
손에 막걸리 아니죠?
물이에요, 물.
연기만큼 팬들과의 만남에도 최선을 다했던 이제훈 씨. 거리는 즉석 팬미팅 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비가 와서 걱정 많이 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네. 우산도 안 쓰시고 막 이렇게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셔서 너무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네. 예. 아, 대박이었습니다. 네. 제대 후 첫 복귀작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영화로서 복귀작이 무엇이냐 많이들 관심 가지셨는데 드디어 나오는 거죠, 이제?
네. 네네. 네네.
예.
삼 년 만에 영화 복귀작에서 사설 탐정으로 변신한 이제훈 씨. 영화는 한국형 히어로물의 탄생을 예고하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서 무전이 온다면 이제훈 씨 좀 어떤 바꾸고 싶은 과거가 있으세요?
네네. 배우를 하겠다고 대학로나 이렇게 뭐 뮤지컬도 이렇게 막 기웃기웃 했었는데 오히려 지금 과거에서 무전이 온다면 네가 정말 하고 싶은
음. 음.
거라면 모든 걸 다 저버리고 거기에 올인해라.
음. 음.
그것이 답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약간 분위기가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 느낌인데 오늘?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분위기를 살려야 돼요, 또.
<laughs>
또 터지니까, 네.
분위기 다운될 땐 이제훈 씨의 율동이 나옵니다. 이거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혼자 이래.
고맙네요.
네.
라디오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은 거의 전무한 것 같아요 지금.
네네. 디제이가 되는 상상은 좀 해봤던 것 같아요.
어, 디제이로서의 꿈은 있으시군요. 그럼 우리 한번 해보죠. 한번 해보죠.
네. 이제훈의 아름다운 밤의 디제이 이제훈입니다. <laughs> 저를 이렇게 행복하게 맞아주셔서, 아, 네. 네, 여보세요?
아, 진짜
네.
죽어가는 분위기 살려야 돼요.
재치 있어요.
아, 네. 그러면 네, 신청곡 듣도록 하죠. 네. 어, 버스커 버스커가 부릅니다. 여수 밤바다.
오! <laughs> 되게 매력 있어요 진짜.
네, 아, 이게 대본이 있었다면 제가 좀 잘했을 텐데.
실제로 들으면 목소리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 저거 저거 탐정 홍길동 잘 봐요.
네. 네.
예, 디제이 버전.
네. 우리 영화 잘 봐요. 우리 영화 잘 봐요.
정말 여성분들이 딱 좋아할 만한 외모와 목소리죠.
아니 목소리와 그 어떤 표정이
진짜 좋네요.
네.
와. 오 년 전에 청룡영화상 신인상 수상하셨잖아요.
그게 벌, 벌써 오 년.
오 년이나 됐죠. 예, 예, 예.
네, 네. 자만하지 않고 죽을 힘을 다해서 연기하겠습니다. 저는 한 작품 한 작품이 제 목숨과도 같거든요.
음, 음.
그렇다 보니까 그때 마음은 다행히도 지금 제가 생각해도 아직은 예, 변하지 않고 더,
음, 음. 예.
자, 분위기가 조금씩 더 다운되고 있는데요.
네, 네, 더, 네, 그, 예, 잘하고 싶은 그 열망이 더, 예,
이럴 때 율동을 다시 소환해야죠.
고맙네요.
네.
아직도 커지고 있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들어요.
아, 역시, 역시, 네.
네, 네,
생생한 연예계 정보를 전달하는 프로그램.
네.
이제훈 씨의 감춰져 있던 오늘 비밀이나 정보 하나 알려주세요.
아, 이거 진짜 하, 큰 비밀인데 제가 어, 연예가 중계를 통해서 속보 뉴스 보내드립니다.
예. 빠밤.
배우 이제훈 씨가 아직도 여자친구가 없다고 합니다. 여자친구가 없다고 합니다. 무려 육 년 동안 없다고 하는데
정말 기쁜 소식이군요.
예, 고마,
희소식입니다.
어, 굉장히 예, 혈기왕성한 청년이거든요.
고맙네요.
애인을 찾고 있다라는 거.
예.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제발, 제발.
여자친구가 없다는 소식. 예.
네.
좋은 소식 있으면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런 소식 있으면 제일 먼저 연예가 중계를 통해서. <laughs>
인터뷰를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서 해주셨는지 모릅니다. 볼수록 빠져드는 순수한 매력의 이제훈 씨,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